어떻게 지내니? 잘 지내고 있어? 이렇게 물어보니 실감이 난다. 다시 내게 연락할 수 있다는 게. 얼마 전 친구들을 통해 사실 네 소식들은 들었었어. 바로 연락하고 싶었는데 떨어져 있던 시간만큼 용기가 필요하더라. 믿어져? 내 동생보다 편했던 너한테 연락할 때 용기가 필요했다는 게. 근데 이렇게 연락하니 내가 왜 너한테 겁을 냈었나 싶어. 어렸을 때 기억나니? 우리 부모님도 너네 부모님도 맞벌이를 해서 초등학교 때 집 근처 여성회관에서 부모님 기다리면서 영화를 엄청 많이 봤잖아. 지금 생각하면 하루에 두세 편씩 어떻게 지루해하지도 않고 잘 봤었는지 너무 신기해. 그때 우리는 부모님 반, 영화가 반 키워졌다고 중학교 때 말하기도 했는데 생각해보면 정말 오래전이다. 너랑 이야기하니까 생각난다. 너가 중학교 2학년 때 전학을 갔을 때 많이 서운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나도 전학 가면서 연락이 끊겨서 아쉬웠지만 지금은 궁금해할 수 있는 빈칸이 있고 그걸 다시 네가 채워줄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아. 너한테 나도 안 채워지는 궁금한 빈칸이었어? 방금 너무 낯간지러웠지. 아, 나? 나야 잘 지냈지. 혹시 기억해? 우리가 진짜 좋아했던 그 영화. 이름이 뭐더라? 내용도 기억 안 나는데 그거 보고 나도 언젠가 영화를 만들고 싶다 라고 말하니까 너가 했던 말. 그럼 내가 주인공 해줄게. 아, 사실 그때 어떻게 하면 너 상처받지 않게 거절하지 생각했는데 네가 너무 진지해서 그냥 약속했었어. 아, 미안. 이 이야기 하고 싶었던 건 아닌데. 아무튼 그 뒤론 별다를 것 없어. 똑같아. 성적 맞춰서 대학 들어갔다. 군대 다녀와서 평범한 회사에서 한 3년 일했어. 그러다 문득 너무 공허해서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거 뭐지? 하고 생각하는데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야. 진짜 충격이었지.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걸 내가 모르지? 그렇게 일주일을 고민했더니 중학교 시절 너도 생각나고 그때 나도 생각나더라. 나도 언젠가 영화를 만들고 싶다 라고 말했던 게 유일했던 것 같아. 무언가 하고 싶었던 거. 근데 어떻게 해도 영화를 만들 수 있는지 알려주는 사람들이 없었어. 정보를 찾을 수가 없더라.
잠깐만, 너 운명을 믿어? 우연히 길에서 이 포스터를 봤어. 멋지지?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아? 수원시 미디어 센터여서 수미씨래. 수미야, 너랑 이름이 같다. 이곳에서 시민들 상대로 하는 교육들이 있었어. 그래서 편집 툴, 기초 수업, 시나리오 등등 거의 모든 수업을 신청해서 다 들었어. 그리고 아까 전학 갔다고 했잖아. 그 덕에 나도 수원에 살지 않아서 수원까지 왕복 4시간 거리를 매일매일 수업을 받으러 다녔다. 아, 그래도 힘들진 않았어. 즐거웠어. 이것저것 배워서 첫 단편 영화도 찍었어. 지금 생각하면 재미있는데 첫 촬영 때는 진짜 엉망이었다.
자, 슈크하겠습니다.
첫 촬영 잘합시다.
사운드 스피드.
카메라 롤.
레디
씬 1에 1에 1.
액션! 아니, 반대쪽을 찍어야죠, 카메라 감독님. 하지만 놀랍게도 첫 단편 영화 좋은 날은 완성됐어. 그리고 운 좋게 영화제에 초청받아 사람들 앞에서 영화를 상영하는 기회도 얻었어. 그날의 기억은 내가 처음 영화로 위로받기 시작했던 그때 상상했던 기쁨보다 서너 배는 더 큰 기쁨이었을 거야. 네가 함께 있었다면 분명 너도 엄청 좋아했을 텐데. 그리고 이제 다음 영화를 준비하고 있어. 그래서 말인데 약속대로 첫 번째 영화는 아니지만 네가 출연해 줄 수 있을까? 수미야, 우리 함께 영화를 만들어 보는 게 어때? 힘들겠지만 분명 재밌을 거야. 안녕.
안녕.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
난 잘 지냈지.
너 근데 키가 좀 이렇게 많이 큰 것 같다. 그땐 나보다 작았던 것 같은데.
넌 좀 작아졌네.
그런가? <laughs> 아, 덥다.
덥지?
너, 뭐야?
어,
이게 뭐야?
부채.
오, 귀여워. 아, 시원하다. 근데 그때 나 좋아했었지?
아니, 우린 그냥 친구였지.
그래? 난 너 좋아했었는데.
아, 그랬구나. 진짜?